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갈매나무과의 대추나무의 사촌들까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대추나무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죠. 우리 주변에서 대추 안 먹어본 사람이 없으니까 다 대추 하면은 다 알고 있는데, 까마귀 베개하고 망개나무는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까마귀 베개는 까마귀들이 잠을 잘 때 머리에 받치고 자는 베개. <laughs> 이거 까마귀들이 정말 베개를 베고 잠을 잘까요? <laughs> 망개나무. 요 망개나무는 우리 흔하게 쓰던 망개떡 하면서 망개떡 팔던 그 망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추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까마귀 베개하고 망개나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까마귀 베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가 잠을 잘 때 머리에 베고 자는 베개다. 이름 너무 재밌죠? 이름이 재밌는데 이 까마귀 베개를 또 다른 이름으로 부를 때 이렇게 부릅니다. 푸대추나무. 대추나무에 푸자를 붙여서 푸대추다. 그래서 이 푸대추는 요 열매 모양을 보면 열매 모양이 대추나무하고 구조는 똑같지만은 열매가 아주 작죠. 아주 작고 보잘것없다. 그래서 푸자를 붙여줘 가지고 대추 중에서도 푸대접을 받는 대추나무다. 그래서 푸대추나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열매는, 요 까마귀 베개 요 열매는 새들이 엄청 좋아하는 열매입니다. 대추나무는 우리 사람들이 엄청 귀중하게 생각하고 제사상에도 빠지지 않는 제사상에도 빠지지 않는 과일이 바로 대추죠. 대추인데 요 까마귀 베개의 열매는 대추나무하고 거의 같은 구조의 형태로 열매가 맺게 되는데, 요 열매가 아마 새들한테는 엄청 맛이 좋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새들은 요 까마귀 베개의 열매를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는 노란색으로 시작을 해서 빨간색으로 바뀌었다가 마지막에 다 익게 되면 까만색으로 익게 되는데, 새들이 이렇게 까맣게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고 빨갈 때, 노랄 때 이미 다 따먹어 버립니다. <laughs> 따먹어 버려서 새들이 이 열매를 다 따먹어 버리기 때문에 정작 까맣게 익은 열매를 가지고 우리들은 씨앗을 받아야 되는데 까마귀 베개의 씨앗은 우리들이 거의 받을 수가 없을 만큼 까마귀 베개들의 까만 열매를 보기가 어렵다 하는 거죠. 그래서 새들이 아주 좋아하는 열매인데, 요 까마귀 베개의 열매는 보면은 우선 열매 얘기를 했으니까 대추의 열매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의 열매를 보면 대추의 열매는 이렇게 커다랗죠. 커다래서 우리들이 요 대추의 열매가 길이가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15에서 25mm, 그러니까 요 길이가 2.5cm 정도까지 커다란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대추죠. 대추인데 여기에 비해서 까마귀 베개는 2.5cm는 고사하고 8mm에서 10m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1cm 미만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대추나무는 2.5cm 정도까지 열매 크기가 커지는 데 반해서 까마귀 베개는 1cm 미만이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열매 구조를 보면 열매는 굳은씨 열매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핵과라고 하는데 굳은씨 열매는 대표적인 것이 복숭아죠. 우리가 복숭아를 먹을 때 보면 복숭아에 얇은 껍질이 있는데 요 복숭아의 열매하고 같은 구조를 하고 있는 것이 대추입니다. 그래서 이 대추는 굳은씨 열매, 복숭아의 열매하고 똑같아서 요 대추의 열매 껍질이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열매 껍질 속에는 이러한 열매 껍질 속에는 복숭아를 우리가 먹을 때 열매 껍질, 얇은 열매 껍질 속에 복숭아를 씹으면은 딱 깨물면은 거기에서 달콤한 액즙이 물기가 많이 들어있는 열매살이 요 속에 들어있죠. 열매살, 한자로는 과육이라고 하는 열매살. 우리들이 맛있게 먹는 부분은 바로 요 과일의 열매살을 먹고 있는 거고, 열매살 속에는 씨앗이 들어있는데 복숭아의 씨앗처럼 대추의 씨앗도 딱딱하고 커다란 씨앗이 열매 속에 딱 하나가 들어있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씨앗이 딱딱하다 해서 굳은씨 열매라고 하죠. 그래서 굳은씨 열매 핵과를 가지고 있는 것이 대추나무이죠. 요게 대추의 열매를 보았는데, 까마귀 베개의 열매도 또한 마찬가지로 핵과입니다. 핵과이고 굳은씨 열매이기 때문에 대추의 열매하고 똑같은 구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요 열매 껍질 속에는, 얇은 열매 껍질 속에는 액즙 물기가 많이 들어있는 열매살, 과육이 있고, 그 과육 속에는 씨앗이 들어있게 되는데 그 씨앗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요게 지금, 요게 마치 베개처럼 생겼다 해서 까마귀들이 베고 자기에 좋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까마귀 베개라고 붙였는 모양인데, 이렇게 씨앗이 들어있는데 요 열매 속에 들어있는 씨앗이 열매 속에 껍질 속에 열매살이 있고 열매살 과육이 있고 과육 속에 딱딱하고 단단한 씨앗이 딱 하나가 들어있다. 딱 하나가 들어있는 것이 복숭아도 하나가 들어있죠. 씨앗이 하나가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한 개씩 들어있다 하는 딱딱한 씨앗이 들어있는 열매다 해서 굳은 씨 열매라고 하고 핵과라고 하는데, 요 크기가 10mm 정도로 대추가 25mm인데 반해서 요것은 10mm 밖에 되지 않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열매는 처음에는 노란색으로 시작을 했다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마지막에는 까맣게 익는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까마귀 베개입니다. 그래서 까마귀 베개는 열매의 색깔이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망개나무라고 있습니다. 이 망개나무는 열매 모양을 보면 조금 전에 보았던 까마귀 베개하고 좀 비슷하죠. 까마귀 베개하고 비슷한데 바로 요즘 8월달, 요즘이죠. 요즘에 이러한 색깔로 익기 시작을 하는데 이런 자주빛이 들어간 붉은색으로 익게 됩니다. 이게 지금 8월달에 익게 되는데 요 열매도 마찬가지로 굳은 씨 열매, 핵과이기 때문에 요 열매 속에는 이러한 딱딱한 씨앗이 열매 하나 속에 씨앗이 하나가 들어있다 하는 이런 특징은 요 망개나무나 대추나무의 열매나 까마귀 베개의 열매나 똑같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 대추나무의 꽃을 보면 요 대추나무는 꽃이 요게 보통 요즘 많이 피어 있습니다. 요즘 많이 피어서 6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8월달까지 이런 대추나무의 꽃이 피는데, 요 대추나무는 꽃의 모양이 참 특이하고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꽃의 모양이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데, 요것은 꽃이 막 필 때이고 요것은 꽃이 질 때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꽃을 자세히 보면 여기 커다란 우리 꽃잎처럼 보이는 요것이 요렇게 5개로 보이는 것이 요거 꽃잎 아닙니다. 꽃잎 아니고 여기 분명히 제가 꽃받침이라고 표시를 했죠. 그래서 꽃받침이, 커다란 꽃받침이 이렇게 5개가 있고 꽃받침 속에 꽃잎이라고 표시해 놓은 부분은 바로 이렇게 요 주걱처럼 생긴 주걱 모양의 이러한 것이 바로 막질에 종이질처럼 얇은 막질에 이러한 꽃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꽃잎이 여기에도 꽃잎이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해서 5개의 꽃잎을 가지고 있고 꽃잎 속에는 이렇게 수술대가 있죠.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는 꽃밥이 있습니다. 근데 요 수술대와 꽃밥은 죄송합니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요 수술대가 있고 꽃밥이 있는데 요 꽃잎은 자세히 보면 처음에 꽃이 필 때는 요 꽃잎이 수술대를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잎이 안쪽으로 오므라져서 꽃잎이 수술대를 이렇게 감싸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요게 꽃잎이 뒤로 젖혀지게 되죠. 젖혀지게 되고 수술대도 뒤로 젖혀지게 됩니다. 이렇게 뒤로 젖혀지면서 요 사진에서 보면 꽃잎이 뒤로 젖혀져서 꽃잎이 지금 보이질 않는 상태가 되는데, 이렇게 수술대가 뒤로 꼬부라지면서 거기에 있는 꽃밥이 터져서 꽃가루가 날아간 상태가 되고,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은 요 꽃은 요 암술이 있는데, 암술은 여기 보면 암술대가 하나, 둘, 셋, 세 개의 암술대가 보이고 여기는 두 개의 암술대가 보입니다. 이렇게 암술머리가 두 개가 보이고 이렇게 두 개가 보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세 개가 보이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암술대가 세 개 내지 두 개가 있는데 여기에 요런 부분이 요 동그랗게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좀 밝은 흰색이 들어간 요 부분이 바로 요게 꽃쟁반이죠. 꽃쟁반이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화반이라고 합니다. 이런 화반에 수술대도 붙어 있고 여기 수술대 위에, 수술대 뒤에는 여기 암술대도 붙어 있고, 죄송합니다. 암술대 아니고 꽃잎도 붙어 있고 수술대도 붙어 있는 이러한 요 부분을 꽃쟁반이라고 하죠. 꽃쟁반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화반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밑에 씨방이 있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고 그 위에 초록색의 씨방 위에 암술대가 세 개가 나온다 하는 이러한 형태의 아주 특이한 꽃을 피우는 것이 갈매나무과의 대추나무죠. 그래서 요 갈매나무과 종류들은 똑같은 꽃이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까마귀 베개의 꽃을 보면은 까마귀 베개도 갈매나무과이기 때문에 요 이름도 갈매나무라는 말이 들어가서 헛갈매나무라고도 부르는 것이 바로 까마귀 베개죠. 그래서 갈매나무과 식물들의 꽃은 조금 전에 대추나무의 꽃이 갈매나무과이었기 때문에 그 꽃과 이 꽃은 구조가 비슷하죠. 비슷한데 보면은 꽃이 이거 지금 활짝 핀 상태입니다. 활짝 피어 있는데 요 꽃이 활짝 피었음에도 불구하고 요 꽃이 약간 오므리고 있는 상태죠. 여기에 비해서 대추나무의 꽃을 보면은 대추나무는 꽃이 활짝 이렇게 펼쳐져 있는 상태, 꽃받침 5개가 활짝 펼쳐져 있는 상태가 대추나무인데 반해서 까마귀 베개는 보면은 꽃이 활짝 펼쳐지지 못하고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상태로 이 상태가 다 핀 상태입니다. 다 핀 상태이고 여기에서도 여기 요것이 꽃받침, 요것도 꽃받침, 요것도 꽃받침, 이렇게 꽃받침이 5개가 있는데 꽃받침에서 특징은 요 꽃받침의 가운데에 여기에 무슨 돌기가 보입니다. 이렇게 하얀색의 돌기, 꽃받침에 하얀색의 돌기를 꽃받침의 가운데에, 그것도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에, 꽃받침의 안쪽에 이러한 하얀색의 돌기를 가지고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까마귀 베개이고, 마찬가지로 망개나무도 또한 그러한 특징은 마찬가지입니다. 망개나무도 꽃이 활짝 피지 않고 오므린 상태에서 이게 다 핀 상태이고, 이렇게 꽃받침 조각의 가운데에 안쪽에, 겉이 아니라 안쪽에 가운데에 이러한 돌기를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런 특징은 요 망개나무나 까마귀 베개나 꽃의 모양이 똑같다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요 꽃에서 보면은 요 꽃받침이 이렇게 5개가 이렇게 꽃받침이 있는데 꽃받침에서 요런 뭐가 요런 것이 보이죠. 요런 것이 바로 요 하얗게 보이는 요런 부분들이 요것들이 요 5개가 바로 꽃잎입니다. 꽃잎이고 요 꽃잎은 오므라져서 수술대를 감싸고 있고 수술대와 꽃밥을 지금 가리고 있는 겁니다. 오므라져서 가리고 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보았던 대추나무는 꽃잎이 오므라지지 않고 이렇게 처음에는 오므라졌다가 꽃이 다 피면은 이렇게 수술대가 드러나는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대추나무인데, 이것이 대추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까마귀 베개는 꽃이 다 피었더라도 요 꽃잎이 수술대와 꽃밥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상태, 이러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 보면은 요게 요렇게 요 부분이 꽃받침이고, 여기 요 부분이 요 꽃받침이고, 여기 하얗게 보이는 요 부분이 바로 꽃잎이죠. 꽃잎인데 꽃잎에 가려서 꽃잎이 수술대와 꽃밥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수술대와 꽃밥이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다 하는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에 암술머리는 여기 하나, 둘, 두 갈래로 갈라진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한 꽃대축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한 꽃대축에 세 개의 꽃이 달리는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는 취산화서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작은 모임 꽃차례라고 합니다. 이것을 취산화서라고 하고 작은 모임 꽃차례인데, 요 꽃차례는 가운데에 있는 요 세 개의 꽃 중에서 가운데에 있는 꽃이 먼저 피고 양쪽에 있는 꽃이 나중에 핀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취산화서. 그러니까 술 모양, 술 모양 아니고 작은 모임 꽃차례, 취산화서입니다. 이러한 취산화서의 형태로 꽃을 피우는 것이 바로 까마귀 베개인데, 요 상태와 똑같은 꽃을 피우는 것이 바로 망개나무도 똑같은 그러한 형태의 꽃을 핍니다. 꽃을 피는데 요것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 취산화서로 달리는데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요 아래쪽은 많이 달리고 위쪽에 가면 꽃이 적게 달리는 이러한 삼각형 형태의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들은 원뿔 꽃차례, 한자로는 원추화서라고 하는데, 이런 원추화서에 달리면서 아까 설명했듯이 꽃이 다 피어도 꽃잎이, 꽃잎 아니고 요 꽃 받침 조각들이 활짝 펼쳐지지 않고 오므려 있는 상태로 꽃이 다 피어 있고, 이러한 여기 가운데 있는 화반이라고 하는 꽃쟁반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쟁반이 한자로는 화반이고 우리말로는 꽃쟁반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암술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암술머리는 여기에 둘로 갈라졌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망개나무입니다. 그러니까 망개나무는 망개나무와 이 까마귀 베개는 꽃의 모양으로는 구별을 할 수가 없다. 똑같은 형태의 꽃을 피고 있지만은 대추나무는 요 꽃받침 조각이, 꽃받침들이 활짝 펼쳐진다. 이렇게 활짝 펼쳐진다고 하는 차이점으로 대추나무하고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잎의 모습을 보면 잎에는 대추나무는 아주 쉽죠. 대추나무의 잎은 아주 특징이 뚜렷하기 때문에 이러한 잎을 가지고 있는데, 요 대추나무는 달걀꼴, 난형이라고 하죠. 이런 달걀꼴에 요 달걀 모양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맥을 보면은 요 중심맥이 있고 이렇게 곁맥이 갈라지는 이러한 삼출맥의 형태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맥을 보면은 금방 아, 이거 대추나무다 하는 것을 금방 눈치챌 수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까마귀 베개의 잎은 모양이 다르죠. 모양이 달라서 이렇게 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는 길다란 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고, 잎의 길이는 최고 6cm에서 13cm 정도로 잎의 길이가 길다 하는 것이 바로 까마귀 베개죠. 거기에 비해서 대추나무는 잎의 길이가 6cm, 최고 6cm 정도 되고, 요게 까마귀 베개는 6에서 13cm로 잎의 크기가 아주 크다, 2배 이상 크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망개나무도 까마귀 베개하고 잎의 크기는 거의 같습니다. 거의 같아서 이러한 긴 타원형 형태의 이러한 잎을 가지고 있고, 요 잎에는 요 망개나무는 잎의 표면에 털이 없고 잎의 뒷면에 이러한 맥액이라고 하는, 조금 크게 볼게요. 맥액이라고 하는 잎줄 겨드랑이, 그러니까 여기 중심맥이 있고 곁맥이 갈라지는 요 갈라지는 요 부분을, 겨드랑이 부분을 잎줄 겨드랑이, 맥겨드랑이라고도 하고 잎줄 겨드랑이라고도 하는데, 한자로는 맥액이라고 합니다. 요 맥액 부분에 털을 가지고 있으면은 망개나무이고, 까마귀 베개는 요 잎의 뒷면을 보면은 잎의 표면에는 털이 하나도 없지만은 잎의 뒷면에는 요 중심맥에도 털이 있고 여기 곁맥에도 털이 있고 잎의 뒷면에도 털이 많지는 않지만은 아주 듬성듬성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이 되는데, 망개나무의 키를 보면은 망개나무는 키가 높이 최고 15m까지 자라는 키가 큰 키나무입니다. 큰 키나무이면서 요 보면은 나무 껍질이, 숲이라고 하는 나무 껍질이 세로로 얕게 갈라지면서 요 모양이 그물 모양이 되면서 아주 아름다운 모양의 이러한 나무 껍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요 망개나무인데, 여기 비해서 까마귀 베개는 요 키가 좀 작죠. 키가 좀 작아서 높이가 최고 7m까지 밖에 자라지 않으면서 작은 키나무죠. 교목이 아니라 큰 키나무가 아니라 작은 키나무이면서 나무 껍질이 보면은 좀 매끈한 편이죠. 매끈해서 조금 전에 보았던 망개나무가 세로로 얕게 갈라지는 데 반해서 이것은 매끈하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새 나무는 쉽게 열매 크기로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고, 또 열매가 익어가는 색깔도 대추나무는 빨갛게 익지만은 까마귀 베개는 마지막에 까맣게 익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망개나무는 자주색이 들어간 붉은색으로 익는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새 나무는 열매로 가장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비슷해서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하고, 다만 잎의 맥으로 구별을 해서 대추나무는 이렇게 삼출맥의 형태를 하고 있고, 나머지 까마귀 베개나 망개나무는 맥의 중심맥과 겹맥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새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